우리가 치고 있는 제조열이고 레벨 뭐 76 이상들 제조들이 좀 있어. 이게 까다로워. 그 물약까지 먹고, 그지? 장비도 차고 황소 제조열도 지금. 아이, 그냥 뭐 장비도 없이 좀 제조짓 하지. 잡기 쉽게. 아이, 왜 이렇게 장비를 차고 레벨업도 하고 그래. 에린, 자, 점사 준비. 점사하지? 가. 형님. 먼저 가서 개로도 치고. 응. 그렇지, 그렇지. 됐어. 자, 그 다음 우리 가서 이제 완전히 점사. 자, 사거리 확보하고. 점사! 점사하세요! 그렇지, 데미지, 데미지. 오, 꽤 나와, 꽤 나와. 자, 빠르게, 빠르게 공략! 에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 이걸 봐야 돼. 가나? 아니면 싫어져 있나? 싫어져 있어. 그지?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어, 벌써? 파콜? 지금, 아, 괜찮은데. 누구 왔어요? 응? 아, 잡은 기념으로? 킹님. 자, 먼저 가요. 응. 그리고 저기, 컨님하고 나는 사거리 확보하고. 응. 자, 얼른 가. 응. 그렇지, 그렇지. 됐어. 얼른 가고요. 가서, 자, 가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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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우리도 바로 지금 점사, 점사, 점사요! 점사! 그렇지, 그렇지. 초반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라, 조금만 더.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 다시. <laughs> 얼굴이 조금 붉어졌을걸, 에린도. 아주 잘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풀까? 응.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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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내가 킹 노릴게, 점사. 킹 노릴게, 나 버티면서. 버티면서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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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킹 노릴게. 나 힐, 나 힐 집중. 나 힐 집중. 쿠키랑 점사, 그렇지. 헤이트하고. 헤이트하고 점사. 헤이트하고 점사. 헤이트하고 점사. 헤이트하고 점사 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내가 버틸게, 내가 버틸게. 내가 버틸게. 내가 버틸게.
자, 물약수 좀 먹고. 킹, 킹, 킹. 킹 점사, 킹 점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쿠키랑 점사, 쿠키랑 점사. 쿠키랑 점사. 됐어, 됐어. 됐어. 쿠키랑 점사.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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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킹, 킹, 킹. 내가 킹 다시. 킹 다시 잡고요. 아, 이거 MP가. 파콜, 파콜, 파콜. 파콜, 파콜. 파콜, 파콜. 파콜, 파콜. 파콜 하세요. 파콜, 파콜. 파콜, 파콜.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아주 잘했어. MP가 없어, MP가. 지금 작전 좋았어, 우리. 킹 잡고, 그지? 아, 이게. 이거는 good이다. 지금 영어가 저절로 나와. 여진알더님도. 아주 잘했어. MP를 채워야 돼, 지금. 아니, 킹이 또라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킹님이 둘이야. 서로 킹님끼리. 비난하면은 자기 비난하는 것밖에 안 돼. 탱크, 준비, 준비. 응, 여기. 형님 먼저 가. 가서 쳐요. 응. 자, 가서 쳐, 형님. 응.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사거리 확보, 사거리 확보. 자, 준비, 준비, 준비. 자, 점사. 자, 지금 점사! 점사야! 그렇지. 데미지 봐라, 이거. 제대로 나오네, 데미지. 응, 응. 에, 잡았어. 못 잡았나? 죽기? 아깝게 됐네, 아깝게 됐어. 자, 가서, 응, 치고. 우리는 사거리 확보, 따라가고요. 따라가고, 따라가고, 따라가고. 사거리 확보, 사거리 확보. 자, 여기서 이제. 자, 그렇지. 형님이 칠 때. 점사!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점사! 자, 점사, 점사, 점사! Hate, hate 하고. 그렇지, 그렇지. 조금 더, 조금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이게, 빠지는데, 빠지는데, 이거? 자, 빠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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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는데. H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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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te. Hate, hate. 잡! 아, 못 잡았나? 당했어, 당했어. 부활, 부활. 오비척살용. 자, 부활 일단. 여진알더님이. 왔어, 왔어. 킬로 다시 왔네, 다시 왔어. 아이고, 자.
다시 왔어, 킬류. 여기 있어, 있어. 응. 자, 여기 탱크, 탱크. 형님, 왼쪽에, 왼쪽에. 응, 왼쪽, 왼쪽. 왼쪽이야, 왼쪽. 그렇지, 그렇지. 아니, 나 있는데 말고, 이제, 앞으로, 앞으로요. 응, 안 보여? 이거 큰일이야. 나 어시를 해봐요. 안 보여요? 저쪽이? 응. 아니, <laughs> 우리 너무 지금 늦어. 자, 할 수 없어. 점사! 점사! 자, 이쪽, 이쪽. 자, 점사, 점사, 탱크, 탱크, 점사. 자, 한 번에, 한 번에 화력 집중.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렇지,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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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 자, 형님이 먼저 쳐야 돼. 그래, 형님 몸빵하면서 헤이트 해서 그 파티원도 보호하고 하는데, 시야가 너무 좁아. 형님, 이게 이제, 옵션이 최소 사양 아니야? 응, 그러게. 응. 얼른 좀 카우 풀고요. 형님, 키류. 응, 그렇지, 그렇지. 자, 사거리 확보, 다른 사람들. 사거리 확보, 사거리 확보, 사거리 확보. 자, 점사, 점사! 점사! 그렇지, 점사, 점사, 헤이트, 헤이트, 형님. 그렇지, 점사, 점사. 됐어, 됐어, 됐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 이건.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 자, 복치리님 부활. 여주님, 얼른, 얼른. 파탈, 파탈. 파탈에서, 아이, 그냥 가셨네. 복치리님 가셨어. <laughs> 어이구. 사실 그, 60 초반인데, 다시 올 가능성이 있어, 킬류. 자, 타겟 잡아요, 킬류. 리벤지 올 가능성이 커. 킬류. 다시 오면 바로 점사. 파콜? 자, 잘했어요. 아, 킬류, 킬류. 아, 킬류 왔어, 킬류 왔어. 킬류, 킬류.
당했어, 당했어. 화장실인데? 자, 화장실이야, 화장실. 화장실 점사! 자, 이게 공략이 쉽지 않을 텐데! 자, 일단 죽기까지는 태웠어요. 네, 왔어. 키류 점사! 키류 점사! 점사, 점사! 바로 점사, 바로 점사! 아, 이거 파콜? 아, 지금 해볼만 했어. 지금은. 파콜 안 해도. 일단 한번 열받게 해두자. 근데, 다른 파티도 지금 우리 있기 때문에. 다른 파티 어때? 거기도 파콜? 아, 지금 못 잡는다? 다른 파티 어때요? 피해 상황. 파콜한 게 오히려 낫다? 이상 없이 지금 파콜 됐다. 그 얘기야. 아주 잘했어. 그럼 여진엘더님이 그 여자분이지 굉장히 섬세한데? 응? 그치? 세밀하게 이제 이런 알아야 될 사항들을 꼭꼭 집어주는데? 응. 남자분인가? 남자네, 남자. 남자분이고. 섬세하긴 섬세하다, 이제 그런 얘기고. 지 킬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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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류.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에이, 이게 따라왔어, 따라왔어. 지금 파콜, 파콜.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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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파콜이 안 됐네. 파콜이 안 됐어. 바람개비텔, 바람개비텔. 바람개비텔. 아예 안 되네. 형님, 그렇지, 바람개비텔. 당했어, 당했어. 킬류 다시 와줘, 킬류. 킬류, 킬류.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킬류. 다시 왔어. 킬류, 킬류. 다시. 아, 킬류 잡기가 쉽지 않은데? 응. 형님이 일단 버틴데 지금 피가 안 따라가. 지금 바람개비가 실패했어. 그지? 당했어, 당했어. 왔어, 킬류. 점사, 점사, 지금 점사! 지금 점사 한번 버텨봐요. 아, 이 못 버티네. 못 버텨, 못 버텨. 못 버텨. 파콜, 파콜, 파콜.
못 버텨, 못 버텨. 그지? 길류한테 복수당했어. 아, 이거 혼자. 이거 그냥 테러한 것 같은데? 이거 안 되겠어. 당했네. 제조 지금 가마 절로 가고요. 형님, 응, 그렇지. 가요, 가요. 응. 가서 쳐. 히어, 히어. 응. 그렇지, 그렇지. 응. 아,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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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자, 점사, 점사. 히어, 점사. 자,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아, 죽기네, 죽기. 지금 움직이는 제조 한 명 정도는 지금 충분히 이런 식으로 겁줘서 죽기까지도. 그치? 충분히 가능해. 응. 잘했어요. 겁났나봐. <laughs> 그치? 잘했어, 아주. 한 방 맞고 죽게 하더라, 권님. 데미지가 꽤 나왔나봐. 그렇다면 여기 텔포 쪽 한번 가볼까, 혹시? 맞고 다시 오는 제조인가? 확인 한번 하러 가죠. 일로. 아니면 도망가서, 응, 못 오는 제조인가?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하고, 아니면 또 비겁하게 또 도움 요청해서 몇 명 데리고 또 파티 다니러 오는 제조인가? 그것도 봐야 돼, 우리가. 못 오는 제조네? 맞고 나서. 뭐 대수로울 게 없는 제조였어, 그럼. 자, 가요, 가! 가! 그렇지. 오네, 오네! 자, 일단 버티고, 일단 버티고, 버티고. 아, 이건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자, 부활을 생긴 부활! 생긴 부활! 생긴 부활! 생긴 부활! 생긴 부활! 생긴 부활! 자, 이거 어려웠어? 자, 파콜, 파콜. 이게 움직이는 제조였어. 초코파이, 초코파이, 초코파이. 점사, 점사! 그렇지! 약한 제조 초코파이맨. 잡았어. 나 보라도 안 됐네? 데미지가 엄청 들어갔었나봐. 보라도 안 될 정도로.